오늘은 2026년 1월 15일 기준으로 한미반도체의 주가 차트를 함께 보며 분석해 보겠습니다. 최근 시장에서 유독 주목을 받고 있는 종목 중 하나가 바로 이 한미반도체죠. 반도체 섹터 내에서도 기술 경쟁력, 실적 성장 기대감, 그리고 수급 흐름까지 세 박자가 잘 맞아떨어진 종목으로 평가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먼저 최저가부터 살펴보죠. 저점은 81,400원, 시점은 작년 8월 말이었습니다. 이후 주가는 본격적인 상승세를 타기 시작했고요. 단순히 조금 오른 게 아니라 무려 116.95%, 그러니까 거의 2배 이상 상승한 강력한 랠리가 펼쳐졌습니다. 특히 눈에 띄는 건 10월 중순과 연말부터 올해 초까지 두 차례의 급등 흐름이 나왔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이번 주 초엔 최고가인 20만 1,000원을 기록하며 신고가를 경신했습니다. 다만 이후 차익 실현 매물이 출회되면서 현재 주가는 17만 6,600원 수준까지 조정된 상태입니다. 고점 대비 약 12.12% 하락한 구간이지만 흐름 자체는 아직 깨진 게 아니고 단기 상승 구조도 살아있다는 판단이 가능합니다. 혹시 이 고점에서 매수하신 분들이나 지금 신규 진입을 고민 중이신 분들 계시다면 전략적인 판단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그런 경우엔 영상 상단에 표시된 010-2701-6611로 문의 남겨주세요. 계좌 상태에 맞는 대응 전략을 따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기술적인 흐름을 좀 더 세부적으로 들여다보겠습니다. 현재 주가는 5일선과 21선 사이에서 조정을 받고 있고요. 21선이 지지 역할을 해줄 수 있는 구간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자연스러운 눌림목 조정이라고 해석할 수 있고, 하락하면서 거래량이 줄어드는 모습은 긍정적인 신호로 볼 수 있죠. 보통 하락 구간에서 거래량이 줄어들면 강한 매도세보다는 단기 이익 실현의 성격이 강하다고 판단합니다. 이동평균선 배열을 보셔도 흐름이 괜찮습니다. 5일선, 21선, 61선, 121선이 모두 정배열 구조를 형성하고 있고요. 이는 중장기적으로도 상승 추세가 이어지고 있다는 기술적 근거로 볼 수 있습니다. 오늘 기준 거래량은 약 76만 8천 주입니다. 직전 급등 구간에서는 100만 주를 넘는 거래량이 터졌던 것을 감안하면 줄어든 수치지만 여전히 관심은 유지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특히 작년 말부터 올해 초까지 거래량이 급격히 늘어났던 시점은 외국인과 기관의 집중 매수가 있었던 구간이라는 점도 기억해 두셔야겠습니다. 이런 시기 이후의 조정은 흔히 눌림목 구간으로 보고 분할 매수나 재진입 전략을 세우는 투자자도 많습니다. 혹시 지금 이 종목을 어떻게 접근해야 할지 비중 조절이나 매수 타이밍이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상단 010-2701-6611 번호로 편하게 문의 주세요. 먼저 당일 지지선은 21선이 위치한 15만 9천원 부근입니다. 이 지지선이 무너지게 되면 다음은 61선 근처인 약 13만원 부근까지도 조정 가능성을 열어두셔야 합니다. 반대로 상승이 재개될 경우 단기 저항선은 20만 1,000원, 즉 직전 고점입니다. 이 자리를 강하게 돌파하게 된다면 신고가 영역 진입이 이루어지게 되고요. 과거 매물대가 거의 없는 구간이기 때문에 빠른 상승도 기대해 볼 수 있는 구조입니다. 다만 신고가 흐름이 나온다 하더라도 반드시 거래량이 동반되어야 합니다. 수급 흐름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급등 이후 큰 폭의 조정이 나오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도 병행하셔야 합니다. 지금 구간은 그만큼 굉장히 중요한 자리입니다.
이게 눌림목 매수 기회가 될지 아니면 추가 하락의 신호가 될지는 투자자 본인의 투자 기간과 성향에 따라 판단이 달라질 수 있죠. 이럴 땐 혼자서 고민하기보다는 객관적인 분석과 조언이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010-2701-6611 이 번호로 연락 주시면 현재 상황에 맞는 전략, 비중 조절 방법, 리스크 관리까지 따로 정리해서 도와드리겠습니다. 한미반도체는 8월 저점 81,400원에서 시작해 최고가 20만 1,000원까지 강하게 상승한 종목입니다. 현재는 12% 초반의 조정 구간에 있고 기술적으로는 이평선 정배열, 수급 유지, 거래량 안정화 흐름이 나타나는 구간입니다. 단기 지지선은 15만 9천원, 저항선은 20만 1,000원이며 이를 돌파하게 되면 신고가 흐름이 이어질 수 있습니다. 기술적 흐름, 수급 동향, 기관 외국인 매매 패턴, 그리고 뉴스 이벤트까지 정리해드릴 수 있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010-2701-6611 이쪽으로 연락 주시면 바로 대응 도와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 지금 이 순간이 어쩌면 여러분의 투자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터닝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저는 실전에서 수천 번의 매매를 경험하며 시장의 구조가 어떻게 움직이고 어떤 흐름에서 급등이 터지고 개미 투자자들이 왜 반복적으로 손해를 보는지 누구보다 명확하게 이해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단순히 정보만 드리는 게 아니라 시장에서 진짜 필요한 핵심, 즉 개미가 이 기법 하나만 알아도 중간 이상은 간다라고 말할 수 있는 근본적인 매매 기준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메시지 그대로입니다. 지금 이 기법을 알고 있는지 모르고 있는지가 여러분 계좌의 수익률을 완전히 바꿉니다. 여러분도 느끼고 있을 겁니다. 수많은 종목이 매일 올라가고 떨어지는데 이상하게 내가 들어간 종목만 고점에서 꺾이고 내가 판 종목만 다시 올라가는 경험, 주가가 급등하기 직전엔 전혀 관심이 가지 않다가 오르고 나서야 왜 나만 못 탔지? 하고 억울해지는 감정. 그런데 이게 여러분만 겪는 문제가 아닙니다. 거의 모든 개인 투자자가 반복적으로 겪는 심리 패턴입니다. 그리고 그 이유는 아주 단순합니다. 어떤 종목이 상한가를 가는지, 어떤 종목이 세력의 매집 흔적을 보이는지, 그리고 어떤 타이밍에서 진입해야 성공 확률이 높아지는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특히 화면에 보이듯 상한가 가는 종목을 미리 알고 싶다면, 진짜 급등 전에 들어가고 싶다면 지금 화면에 있는 번호로 문자만 보내시면 됩니다. 010-2701-6611 이 번호로 급등이라고 보내기만 하세요. 그러면 여러분은 다른 투자자들이 뒤늦게 알게 되는 급등 종목을 움직임이 시작되기 전에 먼저 받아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건 단순히 정보가 궁금해서가 아니라 투자 방향성을 잃었거나 계좌가 원하는 만큼 성장하지 못하고 있다는 의미의 가능성이 큽니다. 많은 투자자들이 종목만 잘 고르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 생각은 틀렸습니다. 종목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타이밍, 타점입니다. 같은 종목을 사더라도 어느 자리에서 들어가느냐에 따라 결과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시장에서 상한가를 가는 종목은 대부분 공통적인 전조 신호를 보입니다. 거래량이 평소보다 급격히 붙고 캔들의 형태가 일정한 패턴을 보이며 세력이 움직일 준비를 하는 흔적이 나타나고 저점 부근에서 반복적인 지지를 만들고 이런 흐름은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하지만 이걸 경험이 없는 개인이 장중에 직접 판단하기란 현실적으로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 분석을 대신 해드리는 것입니다. 매일 시장이 열리기 전부터 테마 흐름을 점검하고 장중엔 실시간으로 수급 변화를 추적하며 특정 종목에서 급등 패턴이 나타나는 순간 즉시 감지해 안내드립니다. 이게 바로 상한가 가는 종목 알아보기 서비스입니다. 말 그대로 움직이기 직전의 종목을 걸러서 알려드리는 방식입니다. 여러분은 더 이상 차트 분석을 억지로 배울 필요도 없고 수급을 추적할 필요도 없고 장중 내내 모니터 앞에 붙어 있을 필요도 없습니다. 저희가 알려드리는 타점만 보면 됩니다. 여러분이 지금까지 매매하면서 가장 힘들었던 순간을 떠올려 보세요. 대부분 두 가지였습니다. 첫째, 너무 늦게 들어간 경우. 둘째, 너무 일찍 팔아버린 경우. 두 가지 모두 원인은 같습니다. 타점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특히 상한가 종목들은 시작 타점이 매우 명확합니다. 저희는 그 타점을 정확하게 잡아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문자 한 통만 보내면 됩니다. 010-2701-6611 번호로 급등. 여러분이 반드시 알고 있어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시장은 절대 무작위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세력, 기관, 외국인 모두 명확한 전략을 가지고 움직입니다. 그 전략이 바로 여러분이 보지 못하는 영역입니다. 예를 들어 특정 가격대에서 반복적으로 지지가 나오거나 특정 시점에 거래량이 터지거나 호가창에서 매집 패턴이 보이거나 장 초반부터 꾸준히 수량을 쌓아가는 형태 등이 나타나면 대부분 당일 급등이 나옵니다. 하지만 이런 움직임을 초보자가 직접 발견하기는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실시간으로 분석하고 움직임이 시작되는 순간 알림을 드리는 겁니다. 특히 이 방식은 직장인 투자자에게 엄청난 도움이 됩니다. 장중에 계속 모니터를 볼 수 없기 때문입니다. 급등 종목은 점심시간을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장중 실시간 분석을 저희가 대신 해드리고 필요한 순간에만 알림을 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상한가 종목 하나만 잘 잡아도 계좌가 살아난다. 맞습니다. 그리고 이건 절대 불가능한 일이 아닙니다. 문제는 상한가를 가기 전에 그 종목을 알 수 있는가입니다. 대부분은 상한가가 이미 찍힌 뒤에 알게 됩니다. 뉴스가 뜨고 커뮤니티에서 떠들기 시작하는 그 시점은 이미 너무 늦은 순간입니다. 하지만 저희는 상한가가 나오기 훨씬 전에, 즉 초입에서 움직임을 포착합니다. 그리고 이 혜택을 여러분도 지금 받을 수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2701-6611 여기에 급등이라고만 보내세요. 문자 보내는데 3초도 걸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3초가 여러분 계좌의 방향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지금까지 힘들었던 이유는 실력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정보의 속도가 느렸기 때문입니다. 분석이 어려워서가 아닙니다. 분석할 시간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돈을 잃어서가 아니라 왜 잃는지 몰랐기 때문입니다. 그 원인을 해결하는 가장 빠른 방법은 상한가 패턴을 정확히 알고 그 패턴을 실시간으로 제공받는 것입니다. 저희는 여러분에게 평범한 정보를 드리지 않습니다. 터지기 직전의 종목만 선별해서 드립니다. 이게 핵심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지금도 누군가는 상한가 종목을 잡고 있고 누군가는 상한가가 다 나온 뒤 뒤늦게 뛰어들고 있을 겁니다. 여러분은 어느 쪽에 서고 싶으신가요? 급등 전에 준비된 투자자가 되고 싶다면 지금 바로 문자 보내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안내드립니다. 상한가 가는 종목을 미리 알고 싶다면, 개미가 이 기법 하나만 알아도 중간은 간다는 그 기준을 배우고 싶다면 지금 바로 문자 보내세요. 010-2701-6611 번호로 급등 문자 보내주세요. 여러분, 계좌의 변화는 이 한 번의 행동에서 시작됩니다.